안녕하세요. 집안 누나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경기도 부천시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입니다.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은 용적률 298%, 건폐율 16%를 적용하여 지상 35층 높이로 올라가며 6개 동 총 983세대가 들어서는 대단지로 주차 공간은 세대당 1.4대를 댈 수 있어 넉넉합니다. 타입은 59타입부터 132타입까지 형성돼 있는데요. 아쉽게도 특별 공급부터 일반 1순위, 2순위 공급까지 마친 상태여서 국민 타입 84타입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분양가는 7억 1000부터 8억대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입주일은 2027년도 8월입니다. 교통은 지하철 1호선과 서해선의 환승역인 소사역으로 김포공항 10분, 여의도 30분, 서울역 35분, 강남 40분대로 이동 가능하시겠고요. 서해선 개통으로 서울 강서구와 부천까지 최단 거리로 이용 가능하여 서울 주요 도심까지 30분대로 가능하시겠습니다. GTX-B 노선이 개통 계획으로 여의도, 용산은 물론이고 송도 국제도시도 획기적으로 가까워지며 소사역의 한정거장인 부천 종합운동장역에 정차하는 만큼 교통호재도 풍부한 단지로 주목됩니다. 또한 초중고를 도보통학 가능한 거리에 있으며 부천 생활 인프라 중심지 위치로 전 연령 호불호 없는 1군 브랜드 롯데캐슬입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1군 브랜드 롯데캐슬 대단지 아파트 자녀 세대 줍줍에 꼭 성공하세요. 그럼 84타입 내부 보겠습니다.
제가 모델하우스 이제 보여드릴 건데 소리가 조금 큰 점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이쪽 뒤쪽으로 먼저 보면은 여기는 타입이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59 타입부터 그리고 132 타입까지 있습니다. 근데 지금 84 타입만 좀 남아있는 상태고 나머지는 이렇게 보시는 대로 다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저는 84B 타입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가볼게요. 네, 84B 타입 내부 보여드릴 거고요. 오른쪽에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마감되어 있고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현관 팬트리 룸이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장 있고 뭐 골프 가방부터 공구, 부피 큰 물건들, 자주 사용하는 물건 이쪽에 보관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일괄 소등 버튼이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뭐 엘리베이터 콜 그리고 가스 차단 버튼까지 이쪽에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에 이렇게 들어왔고요. 여기는 모델하우스라서 확장이 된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곳곳에 유상 옵션과 무상 옵션도 이렇게 좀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거실 바닥은 전체적으로 전부 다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 이어지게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해놔서 층고가 더 높은 느낌이 들고요. 밖에 창도 통창으로 마련되어 있고 나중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시면 고층 하시는 분들은 개방감이나 그리고 전망도 굉장히 좋겠죠.
TV art wall 부분은 굉장히 큰 베이지톤 광풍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잘 해놨고, 소파 벽면은 4인에서 6인 소파까지 충분히 배치할 공간 나오고요. 창은 이쪽과 제 뒤쪽으로 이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을 한번 볼 건데요. 여기는 주방이 다른 브랜드 아파트들이랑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물론 이제 유상 옵션이 들어가서 이렇게 좀 예뻐 보이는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장식장도 깔끔하게 잘 해놨잖아요. 유상 옵션이긴 하지만 너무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모델하우스에 와서 계약을 많이 쓰고 가는 이유가 이런 부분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탁 자리는 4인 식탁, 6인 식탁 배치 가능한 공간 이쪽에 배치 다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구조는 이제 조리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에 의자만 배치해서 바로 식탁으로 쓰셔도 되긴 합니다. 그리고 무상 옵션으로는 무선 충전기 이쪽에 설치 다 해놨고요. 상판도 고급스럽게 다 잘 마련해놨습니다. 뭐 수납이나 이런 부분 굉장히 넉넉하고요. 유상 옵션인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뭐 브랜드 아파트들은 유상 옵션 플러스해서 많이들 이렇게 깔끔하게 쓰시잖아요. 그래서 냉장고 이런 수납장부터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무상 기본 옵션으로는 이제 빌트인 삼성 브랜드로 오븐 레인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뭐 상부 인덕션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유상 옵션입니다. 뭐 후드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환기창 크게 마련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 없고요. 주방 TV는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여기 세탁기 건조기 놓을 공간 나오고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분리수거 용품 이런 거 배치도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넉넉하고요. 제 뒤쪽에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놓고 사용을 해도 되고요. 옷이 좀 없다 싶으신 분들은 침실 넓게 쓰고 안쪽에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드레스룸만으로도 충분하실 것 같기도 해요. 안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기본 옵션으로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버튼만 누르면은 오르락 내리락 가능하고요. 편리하게 하실 수 있도록 청소용 수전 설치되어 있고, 안방 옆에는 이제 화재 시 대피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잘 빼놨습니다. 평소에는 뭐 잔짐 보관하거나 뭐 사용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방 연결되어 있는 이제 드레스룸 그리고 파우더룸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 요거는 유상 옵션이고요. 여기는 넓게 파우더룸 쓰시거나 아니면 화장대 빼고 아니면 드레스룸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사이즈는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요. 샤워 부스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건 수납한 선반부터 깔끔하게 그레이 톤으로 잘 마감해놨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작은 방으로 왔는데요. 여기는 특이한 점이 우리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방을 좀 변형을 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기본 확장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는 이렇게 공부방으로 이렇게 쓰시거나 세 번째로는 드레스룸으로 변형을 해서 쓰시거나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공부방 형태로 지금 꾸며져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방 사이즈는 뭐 성인이나 어린 자녀가 사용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럼 공부방으로 쓸 수 있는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책상, 그리고 이제 뭐 선반이나 수납장 놓을 공간 충분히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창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뭐 채광이나 앞에 막힘 이런 것도 전혀 없겠죠. 이렇게 꾸며 놓으면 우리 자녀분들 공부 많이 해가지고 서울대 가지 않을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팬트리 룸 갈게요. 네, 팬트리 룸입니다. 여기는 이제 확장이 돼서 여기 안쪽까지 또 쭉 팬트리 룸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요렇게 시침장 짜서 이렇게 세제부터 캐리어, 청소기, 뭐 우리 집 뭐 잔증 같은 건 여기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 안쪽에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확장을 거의 대부분 하시잖아요. 그럼 정말 대형 팬트리 룸 아니면 알파룸이 나오는 것 같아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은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메인 욕실인데 지금 수납함부터 굉장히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고요. 선반 세면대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부천 소사 롯데캐슬 더 뉴엘 84 타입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부천의 첫 번째 롯데캐슬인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59 타입부터 지금 큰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고 84 타입 조금 남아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면은 좀 빠른 방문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